자, 모든 준비가 끝났소. 이제 남은 건 최후의 목표, 차행성을 공격하는 것뿐이요. 일단 시작하면 되돌릴 순 없어. 준비 단단히 하시오. 운명의 순간이요.
차행성, 지옥이 존재한다면 이런 모습이겠지. 불의 바다, 요동치는 대지, 모든 걸 태워버릴 만큼 뜨거운 공기. 다 예상한 대로야.
저그를 상대로 예상은 무슨? 놈들이 당신 생각대로 움직일 것 같소?
난 저그의 침공을 5번이나 막아냈어. 너와 너의 테러리스트 친구들이 겁쟁이처럼 숨어있는 동안엔 말이야.
장군의 능력은 잘 알고 있어. 단지 예상치 못한 상황에 부닥쳤을 때 도움을 받으려고 레이너 사령관을 불렀어.
일이 어떻게 돌아갈지 훤히 안다는 투로군.
실패하지 않도록 충분히 공을 들였으니까. 그러고 보니 이번 순서는 특히 당신 마음에 들 거요.
발레리안, 네가 함대의 절반을 끌고 갔다더군. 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게냐?
아버지, 전 아버지가 할 수 없었던 일을 해내려 합니다. 오늘 전 칼날 여왕을 쓰러뜨리고 자치령의 평화를 지킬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제가 당신의 뒤를 잇기에 가장 적합한 인물임을 알게 될 겁니다.
압력은 인정한다, 아들아. 하지만 이건 네 능력을 벗어나는 일이야. 이런 일을 벌이기엔 경험이 부족하다.
아니, 그는 혼자가 아니야.
레이너, 어쩌다가 내 아들이 너 같은 놈과 얽히게 됐는지 몰라도 이건 알아둬라. 저 배신자 계집은 구원받을 수 없다. 너도 마찬가지고.
두고 봐야 알겠지. 이 일이 끝나면 우린 서로 후회할 것도 있고.
내가 꿈꿔왔던 모든 것.
애송이가 너무 위험한 놀이를 하고 있어.
발레리안 왕자님, 저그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벌써?
작전 개시, 반드시 승리한다.
그럼 지상에서 보도록 하지.
브라보, 에코, 델타팀 연락 두절. 반복한 오늘 다른 부대와 연락 완전히 끝장내려 온다. 사령부는 어딨지? 지원이 필요하다. 저그가 이쪽으로 오고 있다. 기체에 불이 붙었다. 반복한다. 모든 엔진이 작동 정지. 놈들이 지상으로 쏟아져 나온다. 응답하라. 응답하라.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여기 지원이. 아!
제게 정면 공격은 안 먹힌다고 그렇게 말했는데 케리건에게 계속 휘둘리고만 있잖아.
뭐 그래도 우리는 아직 살아있잖아. 지상에 겨우 내려온 병사들은 사방으로 흩어진 것 같고.
여기서 당신이 겪을 수 있는 최악의 일이 죽음이라고 생각해? 당신도 곧 감염될 거야. <laughs> 곧 모두가 군단을 섬기게 될 거야.
케리건이 우리 머릿속에 들어오려고 한다. 정신 똑바로 차려.
이 작전을 수행하려면 생존자들을 최대한 많이 모아야 해.
사령관님, 자치령 부대가 계속해서 지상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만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모두 저그에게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좋아. 가서 한심한 녀석들을 구해주자고. 이번엔 진짜 실력을 발휘해야 돼. 안 그랬다간 케리건 막는 건 꿈도 못 꿀 거다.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사령관님, 전술 분석에 따르면 저그 병력이 수적으로 아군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네.
맷, 차 행성에 착륙하는 낙하기가 있으면 알려주게. 저그보다 먼저 낙하기를 찾아서 병력을 어느 정도만 확보하면 어떻게든 싸워나갈 수 있을 거야.
언제든 좋습니다. 뭐든 말해요, 베이비.
대장님, 낙하기 착륙 예상 지점을 알아냈습니다. 몇 초 안에 현재 계신 곳 근처에 떨어질 겁니다.
계속하세요.
좋아. 그쪽으로 이동한다. 저그보다 먼저 도착해야 해.
시간 낭비 말 계속하십시오. 부드러운 남자. 뭐든 말해요, 베이비. 언제든 좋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레이너 특공대다. 정말 반갑습니다. 그런데 모필드 장군님은 어디 계시죠?
당분간은 내가 지휘를 맡는다. 우리와 합류해서 같이 장군을 찾아보자고.
알겠습니다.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솜씨가 제법인데, 짐. 도살장에 끌려가는 줄도 모르고 다들 널 따르는군. 아무쪼록 모두 내 앞에 데려와줘.
캐리건 말은 듣지 마. 정신 차리고 다 함께 여기를 빠져나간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누구니?
시간 낭비 마이죠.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출동 중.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알았다고.
대장님 근처에서 낙하기를 또 하나 감지했습니다.
야, 빨리 빨리. 알겠습니다. 출동 중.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하면 된다.
이동!
다음은 누구니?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출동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네. 다음은 누구니? 아, 절 몰라 보십니까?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부속 건물 완성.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갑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
가까운 낙하기에 좌표를 전송합니다.
자, 다들 들었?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계속하시죠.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확실하겠지. 출동 준비 완료.
이 군수공장을 우리 착륙 지점으로 가져와 생산을 시작하도록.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기다렸습니다. 예, 대장님. 네, 알겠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다들 들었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다들 출동 준비 완료. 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명령 받았습니다. 출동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다들 들었지? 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
튀겨버리죠.
자, 다들 들었지?
부속 건물.
대장님, 근처에 낙하기가 또 하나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좀 도와주시죠.
출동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이번엔 확실하겠지.
뭐라고요? 네, 말씀해 보십시오. 몸이 듣고 뭘 날려버릴까요? 충성!
의사가 왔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메이데이, 메이데이. 워필드 장군이다. 함선에 심각한 손상을 입었다.
워필드 장군이야. 모든 자치령 군대에게 알린다. 내 함선은 지금 심각한 손상을 입었다. 아직은 버티고 있지만 지원이 필요하다.
지금 갑니다. 조금만 더 버티면. 젠장, 통신이 안 되고 있어. 워필드 장군에게 가려면 저 땅굴벌레를 뚫고 가는 수밖에 없어.
하, 정말 대단한 침공이로군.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자, 다음은 누구니?
대장님, 가용한 병력을 모두 모아 워필드 장군에게 가야 합니다.
워필드는 오래 버티지 못할 거야. 장군과 그 부하들이 내뿜는 공포의 냄새가 내 아이들을 유혹하겠지. 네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정말 말이 많군, 케리건. 공포는 네가 느끼고 있겠지.
명령 받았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자, 이번엔
대장님, 그쪽 부근에 낙하기가 하나 더 도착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받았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볼까요, 송이?
좀 도와주시죠.
뭘로 보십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다. 이번엔 확실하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다겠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예, 대장.
대공 병력을 좀 갖춰야 돼. 우주공항을 확보하고 후방에 배치하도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습니다.
전장 상황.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명령 대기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시스템 가동. 즉각 실행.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길이 나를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낙하기가 한 대 더 주변에 착륙합니다.
여기까지 오다니 어리석은 것들.
잘 못 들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좀 도와주시죠. 전진 앞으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이라도 보내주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대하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출동 좀.
업그레이드 완료.
이번엔 확실하게.
우주선 대기 중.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장님, 낙하기 여러 대가 대기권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저그가 너무 많아서 모두 구출하기에는 시간이 모자랄 듯합니다.
제기랄. 최대한 많이 구해봐야지. 하지만 이 상황에서 모두 살리긴 어렵겠군.
추락 지점에 도착했어. 잘하면 워필드 장군이 아직 팔팔하게 살아있을 거야.
진짜. 무슨 소리야? 자리 지켜!
도움이 필요하다고 들었어요. 최대한 빨리 온 겁니다.
작전 중에 그렇게 누워 있어도 되는 거요.
이런 기특한 자식들. <clears throat> 이놈들이 나 구하러 올 줄이야.
이봐, 끼어들긴 싫지만 원주민들이 열받았나 본데.
와줘서 고맙네만. 설마 둘만 온 건 아니겠지?
장군님, 저는 늘 비장의 카드를 준비해 놓습니다.
이놈이 망할 해적일진 몰라도 오늘 나와 내 병사들을 구해준 건 절대로 잊지 않겠다.
별거 아닙니다, 장군.
현장에 나와 있는 케이트 로겔입니다. 엄청난 수의 저그 병력이 차 행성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놀라운 소식입니다. 비록 이미 점령한 지역에서도 전면 철수가 이루어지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저그 병력 대부분이 그 화산 행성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일까요?
정확한 이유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슨 일인지 난 알지. 좋은 소식은 아니야.
같이 쏘자고, 지미. 이 빌어먹을 벌레들은 끝도 없이 몰려드는군. 이 정도면 우주 최고의 실전 사격장이라고 해도 되겠어.
흥을 깨서 미안한데 타이커스. 우리 이제 서둘러서 주 군락지로 진격해야 돼.
그건 무리야, 친구. 땅에는 땅굴벌레가 득실거리고 하늘은 적은 날벌레 천지라. 이 상태론 한 발자국도 못 나가.
예, 여부가 있겠습니까? 장군님, 좀 견딜만 하십니까?
빌어먹을 독이. 의무관에게 이 팔을 절단해달라고 했네. 다시 싸우러 나가야지. 일단은 상황이 너무 안 좋으니 자네에게 모든 지휘권을 넘기겠네.
알겠습니다. 어려운 결정을 하셨군요.
어려운 결정. <laughs> 이보게. 자네가 곧 치를 전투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주군락으로 가려면 선택을 해야 할 거야. 놈들의 지상병력을 제거하든지 아니면 공중병력을 처리하든지 둘 다 상대할 시간은 없네.
걱정 마십시오, 장군님. 저그는 제가 맡을 테니 당장 함선으로 가 치료를 받으시죠. 이건 명령입니다.